안녕하십니까, 낚핑TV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미끼를 보관해 놓은 크릴을 냉동실에서 꺼내 왔는데요. 보통 사용을 하시고 크릴을 대부분 보통 보면은 다 버립니다. 남아 있는 거요. 사용하시고 남은 항상 남고 모자란 경우도 있겠지만 물론 자, 사용하시고 나면은 이 남는 크릴들을 이렇게 자, 남아있는 크릴들을 대부분 자, 바다에 그냥 버리고 이렇게 돌아오는데요. 제가 이거 남아있는 거 가지고 있는 것은 버리지 않고 자, 가지고 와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자, 오랫동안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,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크릴을 버리지 않고 가지고 오시면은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걸 자, 버리지 마시고 사용하시고 남으면은 이렇게 냉동실에 넣어 놓으셨다가 그 전에 냉동실에 넣어 놓기 바로 사용하실 때는 뭐 괜찮겠습니다만은 자, 두고 두고 사용하실 때는 자, 바로 냉동실에 넣지 마시고 자, 크릴 뿐만 아니고 지렁이도 마찬가지고요. 자, 크릴에도 자, 염장을 하면은 자, 크릴이 더 단단해지고 더 오랫동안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육질도 더 단단해지고 오랫동안 두고두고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자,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것만 해도 상당히 많은 양입니다. 이게 크릴도 보통 자, 한 통에 4,000원, 자, 4,000원 정도를 하니까요, 가격이. 자, 소금입니다. 소금 천일염입니다. 자, 천일염 가루 소금입니다. 자, 굵은 소금은 좀 가늘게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가루 소금을 좀 많이 이렇게 뿌립니다. 자, 뿌리고 자, 크릴을 자, 골고루 자, 이렇게 골고루 섞어줍니다. 자, 이렇게 1차로 골고루 한번 섞어주고요. 그 다음 자, 통에도 바닥에 소금을 자, 이렇게 좀 뿌려 놓습니다.
사용하기 좋게 자, 일자로 펴서 적당하니 올리시고 다시 또 소금을 한번 뿌리시고, 자, 그렇게 하시면은 크릴이 단단해지기 때문에 단단해져서 다음에 사용하셔도 전혀 똑같은 싱싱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두고두고 사용하셔도 되고요. 자, 가만 그냥 바로 또 보관을 하신다든가 이렇게 하면 냄새가 많이 나니까요.